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김태훈입니다. 오늘은 각 브랜드별로 지금 입기에 괜찮은 상의들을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미니멀 캐주얼부터 스트리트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을 뿐만 아니라 곧 다가올 여름에 대비해서 반팔도 몇 개 넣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터의 언밸런스 반팔 니트예요. 이 디자인으로 22FW에서 니트로 나왔었는데 이번에 SS 시즌에 맞춰 반팔로 나왔어요. FW 제품은 직접 입어봤었는데 옆선부터 밑단이 돌아가는 이 언밸런스 형태의 디자인이 과하지 않고 니트 단품으로 입었을 때 심심하지 않게 코디 포인트로 주기 좋더라고요. 특히 여름에는 다른 계절에 비해 상의에 포인트 주기가 정말 어려운데 이번 SS 제품 역시 과하지 않은 밑단 디테일로 코디에 포인트 주기 좋을 뿐만 아니라 케이블 짜임의 디자인까지 더해져서 클래식하게 입고 싶을 때는 밑단이 안 보이게 넣어 입고 코디에 포인트를 살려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땐 빼서 입을 수 있어 하나의 제품으로 두 가지 스타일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다음 제품은 인사일런스의 린넨 니트 후드예요. 일반적인 기본 후드티가 지겨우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후드인데요. 지금 계절부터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게 린넨 원단으로 시원한 터치감이 특징인 제품이고, 기존의 후드티는 캐주얼한 느낌만을 준다면 이 제품은 니트가 주는 소재의 은은한 분위기로 미니멀 캐주얼함을 동시에 연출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역시 인사일런스의 칼라 반팔 가디건이에요. 여름에 무지티 혹은 프린팅 있는 반팔만으로 스타일링하기엔 한계가 있는데요. 이렇게 반팔로 된 칼라 가디건의 제품은 기본 무지티에서 볼 수 없는 카라 디테일 그리고 짜임 디테일까지 코디에 포인트 주기 좋은 다양한 디테일이 있을 뿐만 아니라 스타일링도 여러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정말 더운 여름에는 단품 하나로 입으셔서 가볍게 연출하셔도 좋고, 밤낮 기온차가 있는 초여름엔 무지 반팔 이너티를 입고 그 위에 착용하셔서 아우터 느낌으로 입으셔도 좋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토니웩의 데님 자켓이에요. 기존에 추천해드렸던 데님 자켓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적으로 크게 다른 디테일은 없고 색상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블랙 컬러여서 어떤 코디에도 활용하기 좋고 지금처럼 일교차가 심한 계절엔 긴 바지와 반팔 위에 입으셔도 되고 초여름엔 반바지 반팔에 함께 매치하기 좋아 지금 구매하셔도 이렇게 다양하게 입으실 수 있으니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여름 아우터로 스타일리시하게 입기 좋은 던스트의 린넨 자켓이에요. 여름에도 자켓으로 깔끔하면서 멋스럽게 코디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는데요. 린넨 혼용 소재로 통기성이 좋아 여름에 착용하기에 좋을 뿐만 아니라 베이지 컬러로 자켓이 주는 답답함을 최대한 덜어내서 여름에 입기에 정말 괜찮은 자켓이에요. 캐주얼하면서 시원한 느낌을 주기 위해 와이드한 연청 데님에 매치하셔도 좋고 같은 소재와 색상의 린넨 원단 팬츠를 매치하여 셋업으로 스타일링하셔도 좋으니 이번 여름에 자켓으로 깔끔한 연출로 코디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번부터는 스트리트한 룩에 맞는 상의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산산기어의 코치 자켓이에요. 이제는 여러분들 옷장에 바람막이는 하나씩 있으실 텐데요. 매번 바람막이만 입기엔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면서 멋스럽게 코디할 수 있는 코치 자켓을 추천드려요. 바람막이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모자가 큰 후드 위에 자켓을 입으셔도 되고, 지금 계절엔 반팔 위에 입기 좋아 한여름 제외하곤 부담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자켓이어서 바람막이 있으신 분들은 하나쯤은 구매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파리스팟의 베이직 롱슬리브 티예요. 롱슬리브는 이너로 입을 때는 자주 활용되지만 단품으로 착용하기엔 너무 가벼운 느낌이어서 손이 잘 안 가게 되는데요. 반면에 이 제품은 소매에 시보리가 들어가서 기존에 나오는 슬리브 제품보다 더 탄탄한 느낌을 주고 앞뒤로 크게 들어간 로고 프린팅이 단품으로 입었을 때 슬리브 특유의 가벼운 느낌을 보완해줘서 단독으로 입기도 좋을 뿐만 아니라 자켓 이너로 활용해서 입기도 좋아요. 저는 똑같은 디자인으로 반팔티를 갖고 있는데 여름 반팔로도 입기 좋으니 반팔 버전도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브랜드를 둘러보면서 지금 입기 좋은 상의 아이템들을 브랜드별로 하나씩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시기가 정말 옷 입기 애매하고 힘든 만큼 이번 영상으로 여러분들 코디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